아니 솔직히 삼국지라고 뭐 무조건 뭐 다 칼 차고 나가서 싸워야 됩니까? 우리 같은 평화주의자들은 솔직히 등 따시고 배부른 게 최고거든. 솔까말 유비도 돗자리 팔았고 장비도 술 팔았잖아. 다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이지. 그런 우리 같은 민초들을 위해 자, 이 삼국지 왕전에는 독창적인 계급 공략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농부, 상인, 군벌, 사족 중에서 자유롭게 선택하면 되는 거야. 어? 농부는 자원을 비축해 후방을 탄탄히 다지고 팀의 안정적인 자원을, 상인은 자원거래를 통해 이익을 얻고, 군벌들은 강력한 전장 버프 쌓아주고 사족은 도시를 관리하고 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시스템이다. 이 말이죠. 계급마다 승리 방식도 다르다는데 너무 interesting 하잖아. 계속 보고만 있을 거야? Come on 씨오엠이오엔 지금 다운로드.
왕전이 뒤엎으러 왔다. 삼국지 왕전.